위치로. 같은 생각이야. 확인 완료. 좋아. 전방에 불곰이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할게.
오른쪽에 적이야.
이동. 같은 생각이야. 확인 완료. 이동. 좋아. 위치로. 같은 생각이야. 확인 완료. 목표 지점으로.
자치령 침투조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좋아. 전진. 가고 있어.
레이너, 캐리건, 이 회복 장치를 이용하면 체력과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이 장치는 힘이 다 떨어졌나 보군.
저 해병들이 서로 뭉쳐있어. 파괴의 소나기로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을 거야.
자치령 침투조가 또 들어오고 있어.
위를 봐! 우모자 대원들은 어디로 가는 거지?
갈 길 찾아가겠지. 우린 우리 길을 가면 돼.
목표 지점으로. 같은 생각이야. 이동.
정거장이 코앞이야. 열차를 타면 착륙장까지 바로 이동할 수 있어.
통로가 막혔습니다. 열차 정거장으로 가려면 지하를 가로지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위치로.
발레리안, 들리나? 중앙 통로가 막혔다. 12시 쪽 측면문을 열 수 있나?
열 수 있어. 하지만 조심하시오. 저그 실험체들이 다 풀려났어.
맞아. 저쪽에 저그가 느껴져. 하지만 저그를 또 조종하면 안 될 것 같아.
조종하란 말 안 할게. 우리가 처리할 수 있어.
그럼 문을 열겠어. 셋, 둘, 하나.
저글링이 너무 많아!
오른쪽에 적이야.
너무 많이 맞았어. 너무 많이 맞았어. 이동. 같은 생각이야. 우릴 구석으로 몰아넣으려는 거야.
서둘러 살아. 전문들을 통과해야 돼.
확인 완료. 적들을 제거한다. 위치로. 일당 100이야. 가고 있어. 전진. 목표 지점으로. 거기 그대로 있어. 시야 확보.
위치로. 이거 옛날 생각나는데?
난 흰머리가 더 늘었어.
내 머리는 더 저그스러워졌고.
그러게.
해냈어. 가고 있어. 전진.
계속 이동하시오. 그 구역은 곧 봉쇄될 거요.
이동. 목표 지점으로. 같은 생각이야. 울트라리스크. 에너지 폭발 맛 좀 보여줄까? 목표 지점으로. 확인 완료. 가고 있어.
난장판이로군.
더한 것도 함께 헤쳐왔잖아.
목표물 포착. 케리건과 레이너를 찾았다.
같은 생각이야. 위치로.
여왕님, 대체 저글링을 얼마나 만드신 겁니까?
그래, 내가 좀 과하긴 했지.
그 구역이 차단되기 직전이오. 저 차단문을 통과해야 하오.
가고 있어. 좋아. 전진. 이동. 목표 지점으로. 좋아.
해냈어!
지금 감격한 거야?
계속 가시오. 이제 문 하나만 더 통과하면 열차 정거장이오.
확인 완료. 위치로. 확인 완료. 같은 생각이야. 옆방에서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느껴져.
이번엔 쉽지 않겠는데.
저 안 우리에는 저그가 갇혀있어. 이 콘솔로 풀어줄 수 있을 거야.
아니면 가스방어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도 있겠고.
이런 망할! 누가 우리 문을 연 거야?
이제 저그를 상대해야겠어.
그래도 아까보단 줄었잖아. 가자고.
위치로. 전진. 확인 완료. 목표 지점으로.
여기 갇히기 직전이야. 어서 가자.
같은 생각이야. 가고 있어. 너무 많이 맞았어. 목표 지점으로. 전진. 확인 완료. 도착했어. 출발 시간에 딱 맞췄는데?
짐,
이동. 위치로.
자치령이 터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좋아. 같은 생각이야. 이동. 같은 생각이야. 가고 있어. 좋아. 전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가고 있어.
열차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 자, 정신 바짝 차리라고.
위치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목표 지점으로. 확인 완료. 전진. 위치로. 일당백이야. 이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같은 생각이야. 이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같은 생각이야. 가고 있어. 좋아.
연구실을 벗어났어. 착륙장에 도착할 때까진 적에게 노출될 거야.
엔진이 하나 파괴됐어.
5개 남았어. 더 일어선 안 돼.
확인 완료. 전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지점으로. 위치로. 가고 있어. 이동. 전진. 좋아. 같은 생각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같은 생각이야. 좋아. 목표 지점으로. 가고 있어. 착륙장이 보여. 거의 다 왔어. 가고 있어. 확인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지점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열차가 공격을 너무 많이 받았어.
너무 많이 맞았어. 위치로. 이동. 같은 생각이야. 전진. 이동. 위치로. 같은 생각이야. 이동. 가고 있어. 목표 지점으로. 좋아. 확인 완료. 좋아. 가고 있어. 전진. 조정관 단발.
전투 개시.
위치로. 여기는 캐리건. 무슨 일이지? 목표 지점으로. 확인 완료. 좋아.
그래, 잘 들린다. 위치로. 이동. 전진.
목표물 지정. 낙하기를 투하한다.
가고 있어. 확인 완료. 좋아. 이동. 확인 완료. 에너지 폭발을 쓸 좋은 기회야. 같은 생각이야. 좋아. 전진. 위치로. 목표 지점으로. 저건 내 거야. 위치로. 같은 생각이야. 이동. 전진. 목표 지점으로. 가고 있어. 이동. 적들을 제거한다. 가고 있어. 좋아. 거기 그대로 있어. 전진. 같은 생각이야.
낙하기 투하.
위치로. 확인 완료. 이동. 확인 완료. 좋아. 가고 있어. 같은 생각이야. 목표 지점으로. 같은 생각이야. 좋아. 이동. 확인 완료. 전진. 위치로. 가고 있어. 목표 지점으로. 위치로. 목표 지점으로. 좋아. 전진. 저건 내 거야. 가고 있어. 이동. 가고 있어. 전진. 같은 생각이야. 목표 지점으로. 위치로. 확인 완료. 위치로. 이동. 확인 완료. 좋아.